안녕하세요. 모험가 길드입니다. 삼 점 일이 강탈 시즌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강탈 시즌 이제 맹렬한 포격 지뢰를 스타트로 할 예정이에요. 근데 맹렬한 포격 스킬잼이 안 나와 있는 상태에서 연습하기 위해서 화염구 지뢰를 키웠는데요. 요거 이제 다음 시즌 스타트로 맹렬한 포격 하실 분들은 요 스킬 노드 요런 거 또 아이템 스킬잼 같은 거 참고하셔가지고 키우시면 될 것 같아. 이제 같은 화염 속성이다 보니까. 그리고 달라지는 부분이 있으면은 제가 이제 발빠르게 업데이트 영상은 다음 시즌, 새로운 시즌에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화염구 지뢰 자체로도 나쁘지가 않더라고요. 데미지도 굉장히 좋고 이번에 키우면서 어, 깜짝 놀랐는데 어, 화염구 지뢰도 괜찮아 보여요. 개인적으로는. 자, 일단은 어, 빠르게 스킬잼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스킬잼. 자, 원격 기폭장치 소환. 이제 버프 스킬이죠. 그리고 비전쇄도 보조. 이거 레벨 많이 올리면 안 되죠. 삼 레벨. 시전속도 증가 보조. 새로운 활력 보조. 화염질주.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동 스킬이잖아요. 화염질주. 화염질주를 하면은 비전쇄도가 걸리고, 그 다음에 화염질주를 더 많이 하기 위해서, 빨리 하기 위해서 시전속도 증가와 새로운 활력 보조를 꽂았어요. 자, 신념의 파도. 요거, 요거죠, 요거. 이렇게 파도. 요거 자체로도 적의 저항력을 깎아주고, 그 다음에 명중시 저주 보조, 그리고 인화성, 적의 화염 저항력을 낮춰주는 거죠. 제가 키우는 지뢰가 이제 화염 속성 지뢰니까. 자, 신발에 피격시 시전 보조 일 레벨이에요. 레벨. 강철 피부, 이것도 일 레벨. 재해전령, 요거는 이제 화염 데미지를 올려주는 버프죠. 자, 장갑. 지뢰밭 보조, 화염구. 요거 이제 다음 시즌에 맹렬한 폭격으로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스킬잼은. 연쇄 폭발 지뢰 보조, 덧밑 지뢰 피해 보조. 이렇게 지금 사 링크, 사 링크로 해서 액트 다 밀고 십오 등급 일반 몹들도 잘 잡더라고요. 보스는 데미지가 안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얼음골렘 소환. 요거는 이제 치명타 올려주는 거죠. 얼음골렘 소환. 요거 하나 했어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기를 제외한 나머지 아이템들은 생존 옵션 챙기시면 돼요. 생명력하고 저항력 그거 두 개 챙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무기 옵션을 보시면은 일단 중요한 것은 주문 피해 증가예요.
주문 피해 증가, 그리고 주문 시전 시 지금 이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번개 피해 추가가 있는데 이것보다는 화염 피해 추가, 요거 있으면 좋죠. 그리고 주문 치명타 확률, 주문 치명타 피해 배율 다 좋은 거예요. 화염 스킬잼 플러스도 괜찮고. 반대쪽도 한번 볼까요? 요것도 이제 제가 액트 밀면서 그냥 다 주운 거예요. 제가 사가지고 아이템 세팅한 게 아니고. 주문 피해, 예, 가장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도 괜찮아요. 아까 이제 치명타 말씀을 드렸는데 일반 치명타, 주문 치명타 다 좋아요. 일반 치명타, 주문 피, 치명타, 확률, 피해 배율. 자, 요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 옵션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생명력하고 저항력. 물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약. 네, 시즌 초반 액트 밀 때는 아이템 주스면서 있는 대로 차야 되기 때문에 어, 생명력, 저항력, 그 다음에 주문, 데미지 증가, 주문 치명타, 화염 피해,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생명력 물약, 수은 플라스크 이동속도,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치명타 증가, 유황 플라스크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 데미지 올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은 마나 물약, 마나 물약 이렇게 간편하게 보여드렸고, 자, 스킬 노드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캐릭터는 액트 밀고 바로 왔기 때문에 칠십일 렙이에요. 칠십일 렙. 초반에 이제 화염 지뢰 키우실 분들은 이 스킬 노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전직, 전직 노드 먼저 보여드릴게요. 전직 노드는 음, 첫 번째 폭탄 전문가, 지뢰, 투척 속도, 그리고 데미지 증가 붙어 있는 거죠. 폭탄 전문가. 그 다음에 폭발물 전문가. 이거는 이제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배율, 여기 데미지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방화광. 이게 이제 생명력 재생이 있어요. 그 다음에 지뢰 스킬의 마나 점유도 감소시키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이거 어둠의 자식, 실명, 실명 관련된 이렇게 네 개 찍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시작하죠. 이 캐릭터는 이제 처음에 섀도우로 캐릭터를 만들어서 사보추어로 전직을 해요. 사보추어. 이렇게 피해 증가, 피해 증가 해서 덧 피해, 지뢰 피해 이렇게 가서 여기서 갈라지죠. 밑으로 먼저 내려가서 생명력 챙기고, 오른쪽으로 가서 치명타, 지뢰 피해 하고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서 요런 것들은 필요하시면은 찍으시면 돼요. 주월 슬롯 같은 거는. 저는 이제 시즌 초반이라 주월 슬롯 음, 하나도 안 썼어요. 여기에서 두 갈래로 갈라지는데, 예, 왼쪽으로 먼저 가죠. 왼쪽으로. 왼쪽으로 쭉 가서 여기 이제 생명력 최대 마나 찍고, 여기에서 이쪽 올라가면은 주문 치명타, 치명타, 그리고 여기 화염 피해, 그리고 왼쪽으로 쭉 가서 생명력 찍어주시고, 이쪽에서 이제 아, 원소 피해, 주문 피해, 이렇게 해서 여기 생명력까지 찍었어요. 아까 요쪽에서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 볼까요? 위쪽으로 올라가서 일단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에도 치명타, 그리고 화염 피해, 그 다음에 위쪽으로 더 이쪽에 보면은 아, 치명타, 요것도 지뢰 치명타, 요쪽에도 지뢰 피해 증가, 이쪽에 많이 모여 있죠? 요렇게 해서 이쪽으로 쭉 따라가다가 생명력 노드 찍고, 그 다음에 요쪽에 치명타, 주문 치명타, 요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지뢰 노드 쭉 밑으로 내려가서 이쪽이 이제 지뢰예요. 요렇게 지뢰 피해. 그리고 요것도 이제 필요하실 때 찍으면 돼요. 주월 여기 생명력 찍었고 밑으로 쭉 내려가서 여기도 주월 하나 있고, 요거 이제 찍다 말았어요. 이게 이제 회피 노드거든요. 어, 생존을 조금 챙기실 분들은 이 회피 노드 챙기시면 되고, 어, 레벨이 좀 더 오르면은 밑에 내려가면은 여기 주월 슬롯도 있고 여기 생명력도 있어요. 요 밑으로 조금 더 내려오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스킬 포인트가 부족해서 여기까지 찍었습니다. 지금 현재. 자, 그러면은 요 이제 영상 짧게 편집해 가지고 어, 올리도록 할게요. 피오비와, 피오비와 함께 화염지뢰 키우실 분들은 초반에 어, 참고하시길 바라고, 이제 시즌이 열린 다음에 새로운 스킬 노드 또 그 다음에 skill gem 바뀐 게 있으면은 어, 빨리 업데이트 해가지고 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모험가님들 새 시즌 득템하시고 어, 새 시즌에 재밌게 같이 게임해요. 즐겜요.